Hello everyone, anytime, anywhere. 여러분들과 언제 어디서나 함께하고 싶은 애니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구 분이면 땡 생활 영어에서 오늘은 사람에 대해 체형편을 할 텐데요. 자, 체형. 그쵸, 몸매죠. 자, 상대방의 몸매 그리고 혹은 내 몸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을 때는 어떤 영어를 사용하는지 오늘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상황 한번 보실까요? Have you lost your weight? Have you lost your weight?
Yeah, I've been on a diet.
자, 여러분들 잘 보고 오셨죠? 자, 첫 번째 대화에서 우리 뭐라고 했죠? 그쵸. 자, 상대방을 오랜만에 만났는데 이 사람이 살이 쫙 빠져왔어요. 그럼 여러분들 뭐라고 하겠어요? 야, 대박. 너 왜 이렇게 살 빠졌어? 라고 얘기하겠죠. 너 살 빠졌니? 라고 물어봅니다. 자, 너 살 빠졌니? 어떻게 얘기를 할까요? 그쵸. Have you lost your weight? 라고 합니다. 자, have you? 너 뭐뭐 했니? 자, 뭘 했어요? Lost your weight. Lost your weight라는 건 뭐예요? Lose your weight라고 쓰죠. Lose your weight는 살이 빠지다. Lose는 없어지는데 살이 없어진다는 거는 살이 빠진다는 거죠. 그렇죠? 너 살 빠졌니? 한번 해볼까요? Have you lost your weight? One more time. Have you lost your weight? Very good. 자, 너 살 빠졌니? 했는데 상대방이 어, 나 좀 빠졌어 라고 하고 싶을 때. 자, 상대방 뭐라고 할까요? 응, 다이어트 좀 했어는 우리 Yes, I've been on a diet 라고 합니다. 응, 나 다이어트 좀 했어 라고 합니다. 자, 근데 나 아니야, 살 쪘어 라고 하는 건 우리 뭐라고 할까요? 그쵸? Gain weight라고 합니다. Gain이라는 거는 gain weight는 똑같이 표현 쓰고 gain이라는 거는 더 얻다, 얻다, 살을 얻다, 살이 쪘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 일단은 살이 빠졌어. 다이어트 좀 했어. 한번 따라해 볼까요? Yes, I've been on a diet. Very good. One more time. Yes, I've been on a diet. Very good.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우리 또 다양한 활용, 예문들 한번 볼까요? 자, 우리 상대방의 몸매에 대해서 너 살 빠졌다, 이뻐졌다, 뭐, 뭐, 아우, 저, 너 좀 살은 좀 찐 것 같아. 이런 다양한 표현들은 어떻게 어, 쓸까요? 자, 첫 번째, 설탕 섭취 줄이고 있어. 어, 나 지금 살 좀 빠졌는데 설탕 섭취 좀 줄이고 있어. 라는 표현은 I'm cutting back on sugar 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살 빠지고 싶은 사람들은 삼, 미, 아, 삼백색의 가루들을 줄이라고 하죠. 그 중에 한 가지 설탕 섭취를 줄이고 있어 라고 얘기를 하고 싶을 때 cut back on sugar 라고 합니다. cut back이라는 거는 자, 자르다는 겁니다. 설탕을 자르다, 설탕 섭취를 줄이고 있다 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자, I'm cutting back on sugar. 자, 한번 따라해 볼까요? I'm cutting back on sugar. Very good. 자, 다시 한번 I'm cutting back on sugar. Very good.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우리 두 번째 표현 볼까요? 어, 그녀는 똥배가 나왔대요. 세상에 맙소사. 여자 똥배가 나왔대요. 조금 창피하죠. 자, 상대방에게 똥배가 나왔다고 합니다. 자, 똥배는 뭐죠? 그쵸. 살이 그냥 찌면 배만 찌는 사람들인데 보통은 자, 맥주를 많이 마셔서 쪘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She has a beer belly. 똥배는 beer belly라고 합니다. She has a beer belly. 자, beer belly 웃긴 표현이죠. 이 표현 말고도 pot belly라고도 하고 pot belly, pot은 우리 냄비죠. 냄비처럼 배가 이렇게 뿔뚝하게 나왔다는 거고 muffin top이라고도 합니다. muffin top. 자, 우리 맛있는 빵 있죠? 머핀? 머핀이 왜 이렇게 가장자리 보면은 이렇게 삐져나왔죠. 자, 이런 걸 보고 배가 이렇게 나왔어요. 그거를 muffin이라고 합니다. muffin top. 머핀의 가장자리를 닮았다고 해가지고 똥배라고 합니다. 자, 그럼 she has a beer belly. 그녀 똥배 있어. 한번 따라해볼까요? She has a beer belly. 다시 한번 She has a beer belly. Very good. 자, 그러면 세 번째 표현 한번 볼까요? 세 번째 표현은 그는 피골이 상접해 있어. 자, 위에서는 이제 그 뚱뚱해 라는 표현의 반대죠. 아, 쟤 완전 너무 말랐어. 피골이 상접해 있어 라는 표현은 어떻게 표현할까요? He's all skins and bones. 자, skin이라는 거는 피부죠. 피부고 bones는 뼈예요. 뼈. 자, 살, 피부랑 뼈밖에 없대요. 자, 그럼 피골이 상접한 앙상하게 남아있다는 거 상상해보세요. Skins and bones라고 합니다. 앙상하게 남아있어. 해볼까요, 우리? He's all skin and bones. Very good. 다시 한번. He's all skin and bones.
Very good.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우리 네 번째 표현 한번 가볼까요? 네 번째 표현은 그는 몸짱이야. 자, 너무 뚱뚱하지도 않고 마르지도 않고 몸매 최고야. 몸짱이야 라고 표현하고 싶을 때 어떤 표현을 쓸까요? 네, He has a knockout body. Knockout이라는 거는 자, 쓰러지다. 와, 기절할 정도로 놀라운 몸매를 가지고 있어 라는 뜻입니다. He has a knockout body. Knock이라는 거는 똑똑 두드리는 걸 knock이라고 하는데, 자, 누군가가 여러분을 세게 팍 쳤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 쓰러지겠죠. 자, knockout은 쓰러질 정도로 멋있는 body, 몸짱이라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He has a knockout body. Very good. 자, 다시 한번. He has a knockout body. Very good. 자, 그럼 우리 body가 없을 때는 그냥 얼짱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오케이? 자, 그럼 우리 마지막 어, 표현 한번 볼게요. 자, 마지막은 살은 다 어디로 갔어? 아, 세상에. 아까 우리 피골이 상접하다라는 거랑 비슷한 표현이죠. 너 왜 이렇게 말랐어? 너 살 다 어디로 갔어? 라고 표현하고 싶을 때 Where's the rest of you? 너 나머지 다 어디 갔어? 너 원래 다 이만큼, 이만큼이었잖아. 이거 나머지 살들 다 어디 갔니? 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Where's, where's, 어디 있어? The rest of you. 한번 따라해 볼게요. Where's the rest of you? Rest라는 거는 나머지란 뜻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Where's the rest of you? Very good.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우리 오늘 배웠던 표현들 다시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상황. 너 살 빠졌니? 라고 할 때 우리 뭐라고 했죠? 그쵸. Have you lost your weight? 너 무게 좀 빠졌니? 살 빠졌니? 라고 질문하는 거였죠. 자, 그러면 상대방이 뭐라고 했어요? 응, 다이어트 좀 했어. Yes, I've been on a diet. 응, 나 다이어트 좀 했어. 라고 하는 표현이었죠. 자, 그럼 오늘 배웠던 표현들 여러분들 계속 숙제해 주시고 저랑 했던 거 계속 따라 해주셨죠? 자, 못 따라 해주신 분들은 앞에 가서 다시 한번 돌려보시고요. 전 다른 다음 강의에서 또 만나뵐게요. Bye! 이젠 나도 할 수 있다. 제가 한글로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영어로 한번 답해보세요. 너 살 빠졌니? 설탕 섭취 줄이고 있어. 그녀는 똥배가 있어. 그는 피골이 상접해 있어.
그는 몸짱이야. Good job, everyone.